나는 미니의 세포마을에 사는 프라임 세포인 감사세포다. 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도 미니에게 감사함을 느끼게 할 수 있다.
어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찍 출근하시네요. 늘 드시던 거 맞으시죠?
네, 아이스로 해주세요.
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. 아, 일부러 더 달달하게 탔어요.
저기, 얘들아. 저거 아이스티 아니야? 나 불안해. 나 커피 마시고 싶은데.
달달한 거 좋아. 달달한 거.
아, 너무 눈이 부시셔서 제가 아이스티를 타버렸네요. 아메리카노로 다시 타드릴게요.
아침에 당 떨어지는데 아이스티 마시면 좋지. 그냥 감사히 마시자.
아니에요. 저 아이스티도 좋아해요. 잘 마실게요. 아, 회의 들어가기 전에 입술 한 번 더 발라야겠다.
뭐야? 저 예의를 밥 말아먹은 나리 오머리 개라기씨. 가만 안 둬!
진정해. 요즘은 이런 화장이 유행이잖아. 그래도 감사하자.
괜찮아. 다시 그리지 뭐.
안녕하세요.
삼천 원입니다.
여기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책 몇 권 드릴까요?
당신이 나를 생각하는 만큼?
네?
뭘 고민해 바보야. 그냥 한 권만 줘요. 귀여운 꼬마 아가씨. <laughs> 아, 그리고 현금 영수증도 부탁해요.
아,
무슨 저런 진상이 다 있어? 뭐? 꼬마 아가씨? 감히 미니 속을 울렁거리게 해? <laughs>
속이 울렁거릴 땐 김치 쭉쭉 찢어서 밥 말아 먹으면 찐 마탱!
참자 미니야. 얼마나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이면 저러겠어. 저 안쓰러운 얼굴을 봐.
아, 현금 영수증은 어렵고요. 삼천 원입니다.
저기, 나 불안해. 이러다가 백수 되면 어떡하지? 아직 할부도 많이 남았는데 코로나라 취업하기도 힘들 텐데.
아니야, 미니야.
입 닫아! 은행이라도 털어!
미니야, 우리 예배 끝나고 고기 먹으러 갈래?
어, 고기? 아니야. 나 고기 싫어해. 오늘부터 채식주의 하려고.
미니야, 너 첫사랑 결혼한대.
미니야, 나 대리 달았어. 한쪽 쏠게.
요즘 엄마가 많이 힘들대잖아. 전화 좀 좀 자주 해줘.
미니 씨, 그 프로젝트 다른 사람이 맡기로 했어. 미안해. 이해하지?
아니 저기 미니 씨, 월세가 너무 밀렸네. 아, 얼른 좀 내.
그나저나 이 시국에 교회를 간다고?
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인 줄 알았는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을까? 더 이상 감사가 나오지 않는다.
미니야, 너의 인생의 주인공은 너가 아닌 바로 나란다. 이 모든 과정에서 나는 항상 너의 곁에 있었단다.
미니 인생의 주인공이 하나님이 되신 후부터 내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다른 세포들에게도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.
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.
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라.
감사? 까짓 것 해볼까?